저는 주식회사 쓰리디준 대표 장준이고요. 저는 이제 사진 영상이랑 디지털 미디어를 전공했습니다. 원론적으로는 불편한 거를 편하게 바꾸기 위함이었고요. 제가 석사과정에서 대학원 수업을 하다가 사진 측량이라는 그 기술을 배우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미지를 촬영을 해서 연속으로 촬영된 이미지를 기반으로 쓰리디 모델링을 만드는데요. 이미지가 쓰리디로 변환되는 과정에서 에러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근본적으로 해결을 하고자 해서 기술을 개발하게 됐고, 그 시기가 이천십구 년 여름쯤이었고요. 예, 그때부터 창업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모델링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이나 쓰리디 모델링 프로세스에 있어서 소프트웨어적 발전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물체의 형태나 아니면 물체의 크기에 따라서 알맞은 솔루션을 프로그램화 시켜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이제 머신러닝이라든지 아니면 매트랩 연산 같은 여러 가지 기술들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쓰리디 에디팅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쓰리디 모델링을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아니면 촬영 업체와 함께 동업을 해서 납품하는 겁니다. 쓰리디 모델링은 크게 두 가지를 저희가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반 카메라에서 그 촬영된 이미지를 쓰리디로 변환하는 가시광선 솔루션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적외선 카메라를 이용해서 쓰리디 모델링을 만드는 적외선 솔루션이 있는데, 가시광선은 말 그대로 이제 눈에 보이는 물체를 표현하기 위해서 쓰리디 모델링을 했을 때 사용이 되고요. 적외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체의 파손 정도나 아니면 표면에서 보이지 않는 것들을 인식을 하기 위해서 적외선 솔루션을 사용합니다. 주로 이제 저희가 진행한 프로젝트로는 흔히들 다리 아이씨라고 하는 교량이 있거든요. 교각 쪽도 납품을 했었고, 그리고 적외선 솔루션 중에선 대표적인 게 화력 발전소 내부 보일러실 같은 경우가 있었고요. 그리고 대형물, 대형 시설물 중에 얘가 또 콘크리트 스택이라 해가지고 굴뚝, 흔히 말하는 시멘트로 되어 있는 굴뚝 같은 경우에도 납품을 했었고요. 셀 타워라 해서 저희가 핸드폰을 사용하다 보면 전파가 터진다고 하잖아요. 전파를 송신하는 송신탑도 쓰리디 모델링으로 제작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형 시설물들도 제작을 하는데요. 그와 다르게 엄청난 정밀도를 요구하는 유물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자동화 솔루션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문화재 관련 연구소나 아니면 기관에 해당 입찰을 시도한 적도 있었고요. 네, 일단 이미지를 쓰리디로 변환하는 데 있어서요. 사진을 정렬을 해서 저희가 쓰리디 모델링을 생성을 하거든요. 그때 사진이 정렬되는 정확도가 있어요. 그 사진 정렬 정확도라는 거는 몇 장의 사진이 몇 프로의 사진이 쓰였냐고요. 저희가 소형 물체, 유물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사진 정렬 정확도를 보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삼천 장에서 만 오천 장까지 그 이미지를 취득해야 되는 대형 시설 같은 경우에는 구십칠 퍼센트의 사진 정렬 정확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사진 정렬 정확도만 높다고 이제 쓰리디 모델링이 완전히 표현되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 중에서 반사하는 물체나 투과하는 물체, 거울이나 유리 같은 물체를 정상적으로 쓰리디 모델링을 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업체고요. 저희가 대형 시설물 같은 경우에는 큰 물체를 확인하기보다는 거기 있는 세부적인 정보들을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쓰리디 모델링을 생성하고 난 후에 판독률 향상을 위해서 이미지 질감 증식을 하는 솔루션도 가지고 있어요. 저희는 비투지, 비투비 시장 크게 두 분류로 나뉘고요. 시설 관리가 필요한 국가기관이라든지 아니면 똑같이 대형 시설을 가지고 있는 민간기업, 특히 에너지 회사나 통신사가 주 고객입니다. 일단 사업장 소재지가 저희는 김포고요. 경기도 김포시죠. 그리고 경기창조혁신센터가 엄청 커요. 건물 규모도 그렇고 그 지원자들 수도 그렇고 규모가 커서 지원한 게 큰 것 같아요. 네, 일단 쓰리디 제작 관련 기자재 지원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 전산 기자재 지원도 많이 받았고요. 근데 이런 그 물적 지원뿐만 아니라 저희가 특히 받았던 혜택 중에 가장 큰 혜택이 기존 거래처하고 트러블이 생기면서 이제 자본 수급이라든지 아니면 충당에 대해서 문제가 생겼어요. 그때 이제 기업이 항상 있는 일이긴 한데 어떻게 새로운 거래처를 찾을 것인가, 그 방법을 모색하는 데 있어서 많이 도움을 받았고요. 지아이에스를 이제 납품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리지형 정보를 이용한 쓰리디 스캔, 그러니까 지아이에스라고 해요. 이거를 정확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피에스 좌표랑 쓰리디 모델링 파일이 합쳐진 개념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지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시장 형성이 얼마 안 돼서 지금 제가 알기로 대전 지역에도 테스트 베드가 있어서 저희도 참여할 것 같습니다. 수도권역 광대역 스캔을 최종 계획으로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개발된 자율주행차가 차량 내부에 탑재된 거리감지 센서를 위주로 장애물을 피했다면, 이제 이 세대 자율주행차의 경우에는 그 쓰리디 파일이랑 지리 지형 정보를 이용해서 스캔된 지역에 들어가면 장애물을 피할 수 있게끔 하거든요. 거기에 대한 이제 수도권용 광대역 스캔 데이터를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예비창업 패키지 선정 기업들을 대상으로 멘토링을 지원해주는 피디 박명규라고 합니다. 저희 센터에서 가장 크게 지금 보던 관점은 음, 창업기업에 어느 정도 열심히 하는 기업인지, 그리고 두 번째 그런 창업기업들이 열심히 하는 모습에 센터에서 조금만 더 지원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쓰리디준이 음, 그런 모습 받고, 쓰리디준에서 가지고 있는 거는 뭐 기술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내 또는 해외에서 쓰리디준만큼의 그런 기술력, 독보적인 기술력 갖고 있는 기업은 없다고 생각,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뭐 드론을 이용해서 사진 촬영한 부분을 예를 들어 한 삼천 장 정도 사진을 찍으면 구십칠 퍼센트까지는 선명하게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런 선명하게 나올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국내 또는 해외에는 아직까지 찾지를 못했습니다. 쓰리디 모델링을 이용한 어떤 향후에 사업 참여 기회가 무궁무진합니다. 예를 들어서 교량, 발전소, 송신 송전탑, 그리고 뭐 지하에서까지 다양하게 참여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창업기업에서 좀 많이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